안녕하세요. P5JS 강의를 맡은 교사 김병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6단원 세 번째 영상으로 object의 속성과 메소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난 시간에 object라는 형태를 사용하여서 버블을 그리는 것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1000개를 만들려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봐야겠죠. 자, 요거는 조금 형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선언하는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해볼게요. 선언하는 부분은요, 버블이라는 배열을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게요. 네, 버블이라는 배열을 선언할 거고요. 자, 배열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그 다음에 반복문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때 사용하는 게 let bubbles, 꼭 사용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변수를 사용해서 코드를 조금 더 유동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이 부분이 조금 그 클래식 코딩하고 좀 달라지는 부분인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넣는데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이렇게 한 번씩 object 형태로 담을 겁니다. X는 랜덤, 그 다음에 Y는, 자, 이번에는 제가 조금 복잡하게 할게요. 자, 처음부터 이 캔버스 아래쪽에 만들겠다는 소리입니다. 제가 실행을 해보면 이 아랫부분부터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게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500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우리 D 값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object는 object 형태에서 값을 추가할 때는 콤마 형태로 계속 연결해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콤마 하나를 더 넣어도 프로그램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좀 보기 좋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제가 배열을 생성하는 부분입니다. 생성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이제 생성됐으니까 제가 한번 찍어봐야겠죠. 자, console log 자, 아까랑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1000개의 원소를 가진 배열인데 버블이라는 배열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원소는 아까는 x, y 좌표라는 숫자가 막 x의 값, x 배열, y 배열, 그다음에 d 배열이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1000개의 원소를 갖는 이 배열에 각각은 하나의 object인 원소를 갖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Object를 찍어보면요. 그때 x는 얼마, y는 얼마, d, 그 원의 지름은 얼마, 각각을 다 담습니다. 그러니까 배열 하나에 세 가지 값을 지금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각각 이제 이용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금 이 부분은 버블을 생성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0부터 200, 200, 파란색 약간 바닷빛 가슬로 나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버블을 그리는 부분은 0부터 i는, 자, 우리가 버블 개수를 1000개를 했죠. 그 다음에 가고요. 그려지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no stroke는 한 번 정도만 실행하면 되는데요. 반복문에 넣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원의 색깔도 0, 150에 0, 0, 200, 250 정도로 하고 알파 값을 150 정도로 주겠습니다. 약간 투명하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버블 i번째, 즉 0부터 시작하는 거겠죠. x. 자, 보시면 이걸 첫 번째 값을 볼게요. 버블 0번째 x의 값은 462입니다. 버블 1번째 x 값은 455입니다. 그것을 유동적으로 저희가 이제 어떤 값에도 적용할 수 있기 위해서 반복문을 사용한 거고요. 버블 i.y, 그 다음에 버블 i.d 이런 식으로 지름까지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for let 한 번 더 반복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움직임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부분은 0부터 i는 1000개를 만들 거고요. I는 하나씩 반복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움직이는 거니까요. 버블.x, i죠. I번째 x는 랜덤으로, 이렇게 등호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처럼 한 군데에서 모여서 움직입니다.
랜덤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 그 다음에 bubble i번째 y 값은 이렇게 이씩 위로 올라갈 거고요. 자, if bubble i번째 y가 0보다 작아지면 이때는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와라. Y는 랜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x도 변화를 주면 조금 더 다양한 효과가 생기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1000개의 버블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게 보이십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버블에 이제 object를 사용해서 이제 공기방울이 움직임을 표현했는데요. 저희가 클래스를 넘어가기 전에 object에서는 지금 변수만 담았잖아요. 속성만 지금 저희가 그러니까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원의 x좌표랑 y좌표, 그 다음에 원의 지름 이것만 했잖아요. 근데 object를 사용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는요, 이 함수, 그 object 안에 사용되는 건 이제 method라고 사용되는데 이 method 값을 함수를 저희가 넣어서 표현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코드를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안에 함수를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요. 자, x는 100, y는 300, 그 다음에 d 값은 30. 그리고 함수를 추가할 때 함수 이름 씁니다. 키 값을 쓴다고 했죠. 자, draw라는 그린다는 함수를 넣고요. function 가로 이렇게 넣습니다. 저희가 보통 function setup, function draw, 그 다음에 function 아까 사용자 정의 함수 했었죠. make bubble 이렇게 뭐 매개 변수 썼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함수 이름이 다 있는데 그 method로 들어갈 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함수명을 쓰지 않습니다. 함수명 자체가 draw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function 함수다라고만 선언하고 함수 형태를 갖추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할 건 뭐냐면 fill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색으로 칠할 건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자, 서클 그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 draw 함수는 저희가 계속 반복했다시피 어떤 형태냐면요. 함수가 그려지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려진다는 건 여기에 이제 x랑 y랑 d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x, y, d인데 어떤 x, 어떤 y, 어떤 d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버블이라는 이 나 자신의 이 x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일단 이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함수량이 보이시죠? draw 함수. draw 함수가 draw는 함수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근데 이 x, y, d라는 값이 그려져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조금 머뭇거린 이유는 나 자신과 연결된 x 값이기 때문에 사실은 this.x, this.y, this.d라는 값을 연결해. this라는 값은 뭐냐? 내가 지금 선언한 object 안에 있는 x라는 속성, 뭐 영어로 attribute? Property, <laughs> 죄송합니다. Property 값을, 속성 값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아무나 x를 갖고 온 게 아니고 내가 버블 1과 연결된 이 x 값을 가져올 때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그려지는 부분이 됐고요. 제가 하나 더 할게요. 좀 이게 함수가 들어가면 좀 복잡합니다. move 함수는 똑같이 function 하고요. 자, 움직이는 거겠죠. 자, this.x는 자, 계속 반복된, 지금까지 계속 반복시켰습니다. 좌우로 조금씩 떨림을 주기 위해서 이런 랜덤 값을 썼고요. 다음 this.y는 자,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줄어들고 만약에 0보다 작으면 자, 이때는 this.y를 캔버스 아래로 보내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this.x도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첫 번째 버블에 대한 object를 선언했고요. 이전 차시와 달라진 점이라고 한 점은 뭐냐면 메소드, 그 object 안에 들어간 함수는 이제 method라고 부릅니다. 이 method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습니다. 자, 그럼 버블 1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0,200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일단 만들어지는 걸 선언하는 위해서 했습니다. 이제 그리기고 움직이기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메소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메소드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버블 1, 버블 1. Move, draw가 먼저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버블 1에 move 함수를 사용한다는 건 이렇게 가로를 열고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 실행을 하면 지금까지 했던 거랑 코드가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선언하는 부분은 위에 전역 변수로 버블 1을 선언했고요. 그 다음에 draw에서 버블이 그려지고 움직이는 건요, 버블 1 object에 있는 메소드 draw 함수와 move 함수를 이용해서 계속 움직이고 그려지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버블 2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버블 2를 만들었다는 소리는 두 번째 버블을 이제 선언을 한 겁니다. 버블 2가 이제 그려졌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버블 2가 선언이 됐고요. 똑같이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는 건 똑같이 복사하셔가지고 숫자 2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생성되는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게 겹쳐지겠죠. 자, 이 값은 버블 2에 100, 300을 예를 들어 200, 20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처음 생성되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개의 object가 만들어지고 두 개의 object가 그려집니다. 근데 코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지금 보시면 이 draw에 있는 코드가 딱 네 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object에서 이 많은 것들이 선언이 된 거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object의 속성과 메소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